안녕하세요. 비타코인 신팀장입니다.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이더리움 코인 관련해서 최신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브리핑 드려볼 건데, 브리핑 시작하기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무료 코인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진행하고 있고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며, 또 지금 시장은 누가 정보를 정확하고 빠르게 가져가냐에 따라 내 돈이 수익과 손실의 경계를 오고 가는 시장입니다. 불안한 시장 속에서 제대로 알고 투자해야 투기가 아닌 투자이므로 가치 있는 정보, 신속한 정보력을 통해 내 돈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슈입니다. 이더리움 클라이언트 고 이더리움이 크로감 디엠지를 공식 출시했습니다. 최신 업데이트는 더 이상 포오를 지원하지 않으므로 더 이상 PoW 기반 private 체인 또는 이테시 포오에 대한 종속성으로 사용할 수 없으며, 이더리움은 PoS로 전환되었지만 일부 관련 체인은 여전히 이더리움 클래식 및 이더리움 포오와 같은 PoW 합의를 사용합니다. 이더리움의 실행계층 클라이언트인 고이더리움은 트윗에서 크로감 디엠지 업데이트를 발표했으며 잠재적으로 breaking change라고 밝혔고, 게스는 더 이상 파워 체인을 지원하지 않기로 결정했으며, 게스는 이제 기존 데이터베이스가 없는 경우 기본적으로 패드를 backend로 사용한다고 말했습니다. 새 버전은 에스큐엘의 block coverage를 추가하여 배치 상태 테스트 실행을 가능하게 하고 다양한 버그도 수정되었으며, 개선 사항 및 버그 수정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release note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어서 다음 이슈를 보자면, 바이낸스 엔에프티가 NFT 담보로 지원되는 이더리움 대출을 출시했다고 밝혔습니다. 바이낸스 엔에프티가 새로운 기능인 바이낸스 NFT 대출의 출시를 발표했으며 이십삼 년 오월 이십육일에 시작되는 이 서비스를 통해 NFT 소유자는 엔에프티를 담보로 사용하여 이더리움 대출을 확보할 수 있으며, 이 새로운 기능은 NFT 소유자가 자산을 판매하지 않고 자산 가치를 활용할 수 있는 대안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대출 서비스의 구조는 각 NFT 담보, 대출 쌍 위치에 대해 서로 다른 엘티브이 비율을 사용하여 초과 담보, 개방 기간 및 피투피 풀이며, 이 서비스는 즉각적인 유동성, 제로가스 수수료, 유동성 보호 및 경제력 있는 금리를 약속합니다. 현재 이 서비스는 제한된 담보로만 대출이 가능하지만 향후 빌릴 수 있는 자산과 NFT 담보 옵션의 범위를 확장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출시와 동시에 바이낸스 엔에프티는 NFT 대출 이자율에 대한 프로모션 할인을 제공한다고 밝혔는데, 출시 시점부터 바이낸스 엔에프티에서 NFT 대출을 확보한 사용자는 현재 대출 금리에서 칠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으며, 이 프로모션 기간은 아직 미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바이낸스 엔에프티는 더 많은 NFT 컬렉션과 블록체인을 대출 상품에 통합하고 기능을 최적화하여 제공 범위를 넓히겠다는 약속을 표명했고, 그러나 NFT 대출과 관련된 내재적 위험이 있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한 부분이며, 엔에프티는 시장 위험이 높으며 NFT 담보 가치가 크게 떨어지면 청산 위험이 높아지기에 여러 전문가들은 바이낸스를 이용하는 사용자에게 이 제품이 자신에게 적합한지 판단하기 위해 자체 조사를 수행하고 독립적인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라고 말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더리움의 최신 이슈들을 같이 한번 체크해 보았고, 향후 전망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사월 십이일 상하이 업그레이드 이후 사백사십만 개가 넘는 이더리움이 추가로 스테이킹에 참여하면서 총 스테이킹 물량은 이천이백오십팔만 이더로 늘어났으며, 비트파이넥스는 현재 전체 이더리움 공급의 십오 점 사 퍼센트인 스테이킹 참여율이 매달 삼 퍼센트 이상 상승하고 있으며 내년에 오십 퍼센트 도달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스테이킹 수요는 긴 대기 시간에도 불구하고 증가세를 보이고 있고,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이더리움 스테이킹의 연 수익률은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에 달한다고 말한 만큼 계속되는 이더리움의 스테이킹이 이어진다면 그만큼의 희소성이 증가하면서 가격의 상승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코인판은 단기적인 투자보다는 매일 말씀드렸듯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는 것이 맞고, 위에서 말했듯이 현재 추세는 상승을 향해 가고 있고 문제가 있던 부분에서 즉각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보완을 하고 있기에 투자자분들은 천천히 관망하시면서 대응 타이밍을 잡는 것이 맞다는 말을 끝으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비타코인은 투자자분들이 보다 나은 판단을 할 수 있게 누구보다 빠르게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더리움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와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누가 정보를 정확하고 빠르게 가져가냐에 따라 내 돈이 수익과 손실의 경계를 오고 가는 시장입니다. 불안한 시장 속에서 제대로 알고 투자해야 투기가 아닌 투자이므로 가치 있는 정보, 신속한 정보력을 통해 내 돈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비타코인 구독자분들 모두 신중한 투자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